자연대 총재신 조영호 장군님 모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충성! 아일랜드의 문호 버나드 쇼는 권력이 인간을 타락시킨 것이 아니라 바보들이 권력을 가졌을 때 사회가 타락된다고 말했습니다. 바보들이 권력을 갖게 되면 권력을 오용하고 그 권력을 가지고 타인을 속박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것이 아주 표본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우리나라 여의도에 있는 국회고, 그 중에도 더불어민주당 아주 바보들 집합소다 보니까 지금 국회 되어가는 꼴이 지금과 같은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반드시 해산되어야 할 이유는 검수완박, 노란봉투법 등 이런 쓸데없는 법을 만들어가지고 국민을 도탄으로 빠뜨리고 있고, 당대표 범죄를 방어하기 위한 방탄당이고, 이재명, 송영길, 민형배, 김영권, 윤미향, 최강욱 등 말과 행동이 국격을 파괴하고 국격을 실추시키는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민주당이 이번에 내년도 예산, 원전 예산 1820원을 완전히 싹둑 잘라버렸는데, 이것은 문재인이가 지난 5년 동안 한 정책 중에 가장 잘못한 탈원전 정책, 이것을 원상복구시키기 위한 예산인데 이것을 완전히 잘라버렸습니다. 이런 민주당은 헌법 8조 2항에 정당은 그 목적과 조직과 활동이 민주적 이야기하는데, 이들은 전혀 민주당에는 민주가 없고 양심도 없기 때문에 해산되어야 합니다. 민주당을 해산해라! 해산해라! 해산해라!
4.15 총선 부정선거 이거를 접어두더라도 요번 지난달 강서구청장 선거에서 많은 부정선거 의혹이 제기돼서 우리가 소송을 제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사법부에서 이것을 일괄 기각한 것을 보면서 저는 정말로 이들의 기도가 무엇인지 알 것 같아 가슴이 떨리고 온몸에 전율이 옵니다. 사전선거를 지금과 같이 계속하게 되면 이건 선거 하나만 합니다. 국민은 투표하지만은 당선은 선관위에서 시키는 꼴이 됩니다. 이런 일이 있으면 절대 안 되죠. 당일 사전선거 폐지하고 당일 투표하라! 당일 투표하라! 전사 개표기 폐기하고 수개표하자! 수개표하라! 이거 선관위를 완전히 해체하고 노태욱을 구속하지 않으면 이놈들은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계속 부정선거하게 되었습니다. 반드시 선관위 해체하고 노태악을 당장 구속하라! 구속하라! 우리는 앞으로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더 세련된 자유마을 운동으로 내년 총선에서 반드시 절대 과반수 의석을 확보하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것이 1000만 서명을 달성하는 것입니다. 1000만 서명을 이룩하자! 그렇게 될 때 우리는 주사파를 척결하기 위해서 자유우파 의석 200석을 필히 확보, 주사파를 척결하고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보장하며 자유민주 복음 통일을 이룩하고 G2 국가로 나아간다는 전광훈 독트린을 이룩해야 됩니다. 자유마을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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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광훈 목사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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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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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이겼습니다. 충성!